안녕하세요. 전기치트키입니다. 오늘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정확히만 숙지하더라도 시험장에서 5점, 10점은 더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만약에 이 내용을 모른다. 그럼 여러분들이 문제 열심히 잘 풀고 나서도 이 작은 것 때문에 5점, 10점이 날아가는 겁니다. 이 전기기사 실기 난이도가 굉장히 높죠. 합격률은 높게는 40%, 50%, 낮을 때는 막 10%까지 나와요. 이 전체적인 합격자들의 평균 점수를 보면은 모두 60에서 70점대에 머무릅니다. 그 말인 즉슨 우리가 60에서 70점대로 보통 합격을 하는데, 여기서 이 내용을 몰라서 5점, 10점만 깎여도 여러분들 바로 불합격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짧게 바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 수험자 유의사항입니다. 실기 필답형 시험 볼 때 반드시 알아야 하는 사항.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뭐라 되어 있습니까? 문제지를 받는 즉시 응시 종목에 문제가 맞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시험장에 딱 들어가면요, 감독관들이 시험지를 나눠줍니다. 그러면은 그 시험지를 받아서 바로 시험을 푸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맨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시험지 파본 검사를 합니다. 이 시험지가 정말 내가 응시한 시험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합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시험지에 잘못된 게 있으면은 바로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답안지 내 인적사항 및 답안 작성은 검정색 필기구만을 사용해야 된다. 이거 잘못된 정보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이때 검정색 대신에 청색, 파랑색 펜으로 답안 작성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해도 된다라고 안내하는 학원들이 있는데요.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검정색 필기구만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제가 촬영 전에 바로 큐넷 산업인력공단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습니다. 청색 되나요? 절대 안 된대요. 무조건 검정색 펜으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추가 주의사항이 뭐냐면은 우리가 지울 수 있는 필기구, 연필이나 샤프 있죠? 사용된다 안 된다? 사용이 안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장 갈 때는 딱 두 가지 필기구만 챙겨가세요. 검정색 펜이랑 수정 테이프. 수정 테이프는 여기 3번에 해당됩니다. 답안 정정 시에는 두 줄 긋고 다시 기재 가능하며 수정 테이프 사용 또한 가능합니다. 그런데 또 뭐가 불가능하냐? 수정 테이프는 가능한데요. 수정액은 불가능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화이트 쓸 때 이렇게 딱 흔들어 가지고 하얀색 액체 뽑아 가지고 쓰는 그런 수정액은 안 되고 뭐만 된다? 수정 테이프만 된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필기구 뭐 챙기면 돼요? 검정색 펜이랑 수정 테이프. 추가로 오장육부 사신 분들은 우리가 투명 자까지 받았죠.
자 챙겨도 괜찮습니다. 그럼 저라면 어떻게 필기구를 챙겨갈 거냐? 첫 번째, 검은색 펜, 내 손에 맞는 거, 내가 평소에 사용하던 거 두 개 챙길 거예요. 두 자루. 스페어 한 자루 챙기는 거죠. 그 다음에 수정 테이프 한 개 챙기고, 그 다음에 자까지 해서 한 개, 두 개, 세 개 챙겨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까지 말씀드렸고요. 다음 4번 항 보겠습니다. 계산 문제는 반드시 계산 과정과 답란에 정확히 기재하여야 한다. 계산 과정이 틀리거나 없는 경우 0점 처리된다라고 했어요. 이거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시험장에서 여러분들 시험지 받아보시면은 문제가 주어지고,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문제가 주어지고 문제 아래 계산 과정 칸이 주어집니다. 계산 과정 칸. 그리고 그 밑에 답을 작성할 수 있도록 답칸이 주어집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만약에 변압기 용량을 구해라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여기 변압기 용량 계산식 쓰는 거예요. 변압기는 뭐 용량에다가 수용률 곱해주고 부등률 나눠주고 역률 나눠준다. 이렇게 써요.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답이 얼마가 나오겠죠? 이 답을 그대로 어디에다가? 답란에다가 똑같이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거 뭐예요? 계산 과정이 틀리거나 없는 경우 0점. 무슨 말이죠? 부분 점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답을 올바르게 썼어도 계산 과정이 틀리면 몇 점? 빵점. 됐어요? 계산 과정 틀리거나 없으면 무조건 빵점입니다. 부분 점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계산 과정 제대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습이 필요하면은 연습란을 이용해라. 우리 시험지 하단을 보면은 이렇게 점선 아래에 연습란 이렇게 주어집니다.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샤프를 써도 되고 적색 펜을 써도 되고 아무 펜이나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검정색 펜 챙겨가기로 했으니까 여기다가 검정색 펜으로 마음대로 필기하시고 메모하셔도 됩니다. 낙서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혹시나 내가 불안해서 이 계산 과정이랑 답란을 잘못 적을까봐 샤프로 이렇게 먼저 작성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샤프로 먼저 쓴 다음에 여기에다가 볼펜을 덧대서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지우개로 샤프를 지웁니다. 그럼 보통 어떻게 되냐면은 딱 지우면 깨끗하게 딱 지워지는 게 아니라 볼펜이 이렇게 남아요. 자국이. 이런 식으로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분 굉장히 주의하셔야겠죠. 옛날에는 우리가 수정 테이프를 사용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틀리면 어떻게 하냐. 예를 들어서 내가 치트키를 답안으로 썼어요. 잘못 썼어. 그럼 어떻게 검정색으로 두 줄로 딱 쓰고 옆에다가 올바른 정답을 쓰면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규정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두 줄 써도 되고요. 아까 뭐라 그랬죠? 수정 테이프 쓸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못하면 수정 테이프로 다 그어버리고 다시 쓰면 되니까 샤프로 다시 쓰고 이렇게 하는 것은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 하고 싶은 분들은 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어쨌든 이 연습란 이용하면 되는 것이고, 다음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5번 계산 문제는 최종 결과값에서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서 둘째 자리까지 구하거나 또는 개별 문제에서 별도 요구사항이 있으면 요구사항에 따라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내가 뭔가를 계산을 했어요. 그랬더니 정답이 803.657이 나왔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문제에서 별다른 요구가 없다면은 어떻게 하면 되죠? 이 친구를 셋째 자리를 반올림해서 정답은 뭐라고 쓰면 됩니까? 803.6 6이라고 쓰면 되는 것이죠. 이해됐죠? 그러니까 계산 과정에서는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써도 돼요. 우리 아까 계산칸, 답칸 따로 있었죠. 계산칸에서는 계산한 대로 써도 됩니다. 그리고 계산칸에서도 이렇게 반올림해도 상관없어요. 아셨죠? 근데 정답은 항상 어떻게 해라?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둘째 자리까지 표현을 해라. 그런데 문제에서 만약 이런 조건이 주어지면 어떻게 해요? 정수로 나타내라. 그러니까 소수점 이하 전체를 반올림해라. 문제에서 조건이 주어지면 문제 조건을 먼저 따라갑니다. 아시겠죠? 6번 보겠습니다. 답에 단위가 없으면 오답으로 처리됩니다. 단, 문제 요구사항의 단위가 주어졌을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하다. 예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변압기 용량을 계산하시오. 계산해 보니까 자, 이 값으로 한번 해볼게요. 803.66 메가볼트 암페어가 나왔어요. 그럼 단위 반드시 쓰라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단위가 주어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써도 돼요. 803.66이 아니라 8, 0, 3, 6, 6, 0 점, 뭐 소수점 뭐 대충 여기까지 나왔다고 하겠습니다. 유효 숫자가. 그러면은 킬로볼트 암페어. 문제에서 단위가 주어지지 않았다면은 내가 쓰고 싶은 거, 편한 거 쓰면 됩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쓰는 게 좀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런데 문제에서 만약에 단위가 특정 조건으로 주어졌다면은 어떻게 답해야 된다? 803.66. 무조건 우선 이 메가 단위는 맞춰주시고요. 여기 뒤에다가 메가볼트 암페어라는 단위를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된다. 왜? 문제에서 이렇게 단위가 주어졌기 때문이죠. 이 부분 이해되셨겠죠? 그럼 마지막 한번 같이 7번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요구한 가지수 이상을 답란에 표기한 경우 답란 기재순으로 요구한 가지수만 채점합니다. 우리 실기에서 단답형 문제 많죠. 뭐뭐에 대해서 세 가지를 쓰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세 개를 썼습니다. 내가 불안해가지고 밑에다가 한 개 더 썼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채점관은 딱 이 세 개만 채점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자, 이거 맞았고, 맞았고, 틀렸고, 맞았어요. 그럼 채점관은 여기서 끊어서 3점이니까 한 문제당 1점이라고 했을 때 이 문제 몇 점 맞아요? 2점 맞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 맞았어요. 그럼 당연히 3점이겠죠. 그러니까 문제에서 3개 쓰라 그러면은 딱 3개만 쓰세요. 이런 거 쓰지 마시고요. 쓰나 마나니까 정확한 답 3개만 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큐넷, 여러분들 산업인력공단 홈페이지에서 게시되어 있는 공식 수험자 유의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굉장히 많은 수험자 유의사항이 막 돌아다니는데 주의할 게 뭐냐면은 옛날 자료 13년도 15년도 자료를 그대로 계속 공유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학원 같은데 그런 거 절대 보고 따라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정리해 드리는 이 7가지 사항만 그대로 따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